안녕하세요, 이효석입니다. 여러분, 큰일 났어요. 아, 뭐가 큰일이냐고요? 아, 이게 좀 예상보다 좀 너무 빨라. 어, 뭐가 빠르냐면 저희가 어, 아시는 것처럼 이공이육 투자 콘서트를 준비했잖아요. 극장으로 모십니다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이번 주부터 콘서트 예매를 지금 하고 있는데, 오, 이게 예매 속도가 생각보다 빠릅니다. 예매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전체 좌석의 삼십 퍼센트 이상이 팔렸어요. 어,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거 지금 일부 지역은 심지어 매진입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그 내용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여기서 좀 약간 저도 흥미롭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 그 내용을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지역은 도곡관, 영등포, 홍대 입구, 그리고 지방은 대구, 대전이 거의 다 차 있는 상황입니다. 반면에 청량리, 노원, 건대 입구, 월드타워는 아직 좀 여유가 있습니다. 용인에 사시는 분들은 수지점도 아직 여유가 좀 있고요. 지역마다 이렇게 투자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 차이가 많은 게 좀 신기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여러분, 내 자리 챙기려면 지금 빨리 어, 서두르셔야 됩니다. 아, 도곡은 지금 방금 전에 마감이 됐다라는 소식이 들립니다. 도곡 지역은 마감됐습니다. 아쉽게도. 아, 그리고 이거는 제가 한 가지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영화관에서 보는 거 좋은데, 참, 잠깐만요. 여기 수원, 부산, 대구 동성로는요, 리클라이너석이에요. 이게 <laughs> 자리가 너무 좋은 자리거든요. 야, 이게 자리가 이렇게 좋은데도 아직 매진이 안 됐다는 거, 좀 이게 신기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좀 편한 곳에 누워서 음, 내년에 투자를 어떻게 하지 이런 생각을 하는 걸 한번 상상해 보세요. 너무 좋지 않을까요? 해당 지역에 계신 분들은 빠르게 예약하시면 자리 확보가 훨씬 더 수월할 수 있습니다. 리클라이너가 있는 지역이 수원시 수원역점, 부산 본점, 대구 동성로점입니다. 그리고 저도 이건 잘 몰랐는데 광음시네마라는 게 좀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소리가 훨씬 더 이렇게 잘 들리는 곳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광음시네마가 있는 곳은 월드타워점, 청량리점, 그리고 화성 동탄점, 성남 중앙역점, 그리고 부산 동래점. 여기는 광음시네마예요. 여기로 가면은 내년 투자 전망을 더 생생하게 들을 수 있다는 거 하니까 이거 너무 좋을 것 같지 않나요? 아직 일주일이 남았습니다. 어, 아직 늦지 않았으니까 빠르게 신청하시면 편안하게 그리고 좋은 소리를 들으면서 내년의 투자를 생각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연사분을 제대로 소개해 드린 적이 없는 것 같아서 어, 리얼 치킨보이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리얼 치킨보이를 제가 만났을 때가 이천이십 년이었습니다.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그냥 평범한 투자자였어요. 근데 오 년이 지난 지금 이 리얼 치킨보이는 정말 X에서는 진짜 대단한 투자자가 돼 있어요. X에서는 리얼 치킨보이 때문에 부자 됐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인증 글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X는 그만큼 유튜브보다도 혹은 뭐 텔레그램보다도 완전 생이에요. 그래서 정말 이게 정글과도 같은 곳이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살아남기가 어려워요. 저도 진짜 X에서 해보니까 아, 이거 보통이 아니에요. 사람들이 내공이나 여러 가지로. 그런데 여기에서 지금 오 년 동안 살아남았다는 것 자체로도 굉장히 실력이 있다라는 것을 반증하는데, 개인 투자자 중에서 저는 이렇게 겸손하면서도 다른 사람을 성공시키려고 하고 실제로 성공시켜 본 사람은 어, 많이 못 본 것 같아요. 근데 다른 사람을 성공시켜주기 위해서 필요했던 것, 그리고 경험했던 것, 이런 것들이 진짜 쉽지 않은 일인데 그걸 해냈다라는 점에서 상당히 중요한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리얼치킨보이께서는 게다가 X에서도 한 번도 얼굴이 나온 적이 없었거든요. 근데 영화관에서 딱 이제 보시는 거죠. 그러니까 X에서 보신 분들 딱 여기 <laughs> 리얼치킨보이 얼굴 딱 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아, 한번 오고 싶지 않으신가요? 그리고 리얼치킨보이가 내년에 투자를 어떻게 하려고 하는지, 그리고 그동안 돈을 어떻게 벌었는지 이런 부분들도 자세하게 이야기해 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리얼치킨보이가 실제로 저희랑도 계속 얘기하면서 아, 이거 무슨 얘기를 할까요? 어떻게 얘기할까요? 이런 얘기들을 진짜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연사는 김탁 상무님인데요. 이분은 사실 뭐 소개가 필요 없죠. <laughs> 저의 주식 선생님이기도 하시고 지금 밸류 시스템 자산운용에서 굉장히 투자 성과가 올해 좋았습니다. 여러분, 근데 투자와 관련된 이야기는요, 올해 잘한 사람한테 들어야 돼요. 올해 못한 사람은 내년에도, 아, 내년 잘할 수 있지만 못할 가능성이 좀 높고요. 올해 잘하신 분은 내년에 또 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올해 어떻게 돈을 버셨는지, 그리고 제가 김탁 상무님 옆에서 오랫동안 봐온 경험에서 말씀드리자면 요즘에 김탁 상무님은 폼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laughs> 어, 정말로 뭔가 느낌이 과거보다 내공이 아주 단단해졌어요. 그러니까 시장이 많이 올랐다. 근데 그것보다 더 좋은 성과, 그 단순히 그 정도가 아니고 제가 보기엔 뭔가 달라졌어요. 느낌이 많이 달라졌어. 그래서 그 쌓인 내공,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의 투자 계획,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이 직접 영화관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딴 데서 못 봐요. 영화관에서만 보실 수 있으니까 꼭 찾아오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특히나 이천이십오 년은 정말 국내 주식시장이 허를 찌르는 상승이었잖아요. 근데 올해는 주가 상승률이 좋았지만 이천이십육 년에도 이만큼의 상승을 할 거냐? 그건 모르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 국장 투자에서는 특히나 더 세련되고 완성도 있는 투자 전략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그 얘기를 해줄 수 있는 사람, 아, 김탁 상무님 말고 또 있나요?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는 신청 페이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에 있는 댓글로 들어가 보시면 이런 화면이 뜹니다. 대한민국 최초. 근데 진짜 대한민국 최초예요. 이렇게 한 적은 없잖아. 극장 라이브 투자 콘서트 투자 전망 이공이육 어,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쭉 내려가 보시면 어, 김탁 상무님과 리얼 치킨보이, 그리고 제가 연사로 나선다, 이렇게 이제 설명이 돼 있고요. 여기 보시면 지역별 롯데시네마 입장권 예매하기를 클릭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입장권 예매를 바로 시작하는 건데, 아, 핸드폰으로 하실 경우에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피씨에서 가급적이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성함을 여쭤보고요. 핸드폰 번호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참여자분의 이메일 주소를 또 입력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다음 단계는 영화관을 선택하고 카드 결제를 하는 구간인데요. 최종 단계에서 결제를 마무리해 주셔야지 정상적으로 입장권 신청이 완료됩니다. 그래서 이름이나 이런 부분들을 체크하시고 어, 정상적으로 결제가 완료되면 이십사 시간 이내에 어, 예매 확인 이메일을 발송해 드리니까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영화관을 선택하는 거예요. 어느 지역이냐 먼저 누르시는 거죠. 아까 이제 서울이다 그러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도곡은 어, 마감됐어. 그래서 없어요 지금. 어디로 갈 건지 월드타워로 갈까? 이렇게 월드타워로 누르시면 몇 장 할 건지, 몇 명 데려오실 건지 하는 거예요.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 어, 몇 명 하실 건지 어, 선택을 하시고 제출하시면 결제 링크로 이동됩니다. 그리고 좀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이번 콘서트는 지정석이 아니라 자율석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자리에 편하게 앉으셔서 즐기시면 되고요. 각 극장마다 전문 안내 요원도 <laughs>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예, 그래서 엘리베이터 내리는 순간부터 극장에 들어가시는 때까지 이효석아카데미 스태프들이 직접 인사드리고 안내해 드릴 겁니다. 그리고 아, 이건 비밀인데 퇴장하실 때 저희가 준비한 작은 선물도 있으니까 그 선물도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저희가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준비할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이천이십육 년을 함께 준비하는 이 자리를 꼭 참여하셔가지고 오랫동안 기억에 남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많은 분들이 사실 저희 회사로 전화 오셔가지고 아, 왜 우리 동네는 없어요 이렇게 섭섭함을 <laughs> 표시하시는 분들도 있었어요. 특히 제주 지역에서 문의를 많이 해주셨는데 아, 이게 이제 저희가 live viewing이라고 하는 것들이 되는 영화관을 선택하다 보니까 가능한 영화관들을 모두 섭외를 해서 구성을 했는데 아쉽지만 어, 모든 지역을 다 가지는 못한다라는 점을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꼭 제주도까지 찾아가고 싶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천이십오 년을 마무리하는 십이월 십사일 일요일 오후 네 시에 전국 아홉 개 도시 열여섯 개의 상영관에서 동시에 열리는 단 하루, 단 한 번의 시간 투자전망 이공이육. 이거는 단순한 투자 강의가 아니고요. 올해를 정리하고 또 내년을 잘 계획하는 당신만의 자리, 당신의 소중한 사람들과의 함께할 수 있는 자리라는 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매는 지금도 바로 밑에 있는 댓글을 통해서 가능하고요. 늦기 전에 아래 링크로 빨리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영화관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